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십육 번부터 보시죠. 어, 제가 그래프로 그려놓은 건데, 이거는 지금 A하고 B하고 완전히 역수관계 있을 때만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파란색이랑 요거랑 보시면 그냥 대칭적으로 제가 그렸어요. 그러니까 현재 A하고 B하고 일인 상태를 제가 지금 그려놓은 거예요. 음. 그러면 일단 그 기역부터 보시면 이제 뭐 적당히 A, P, D, R, 뭐 C, Q, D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일단 얘가 지금 지나가는 Q가 얘가 지나가는 P하고 정확하게 거리 같다는 건 아시겠어요? 대칭이니까. 그죠? 그리고 얘랑 얘랑은 와이엑스 대칭이죠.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다는 것도 아시겠어요? 그림은 좀 이상하죠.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지금 현재 다 똑같아요. 에이비가 일이면. 이해됐지? 그럼 에이비가 일이면 에이피랑 비큐랑 똑같다. 당연한 얘기잖아요. 대칭적으로 그렸는데. 네, 그럼 여기는, 왜냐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거든. 길이 똑같은 건 알겠지? 기역은 알겠지? 네, 니은 가자, 니은. 자, 니은은 에이비 곱한 게 일보다 작을 때야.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어, A 넘겨보시면 B가 A분의 일보다 작을 때예요. 다른 말로 하면 A가 B분의 일보다 작을 때예요. 이렇게 하면 헷갈리겠구나. 자, B가 A분의 일보다 작아. 즉, 어, 원래 A라는 값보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예를, 예를 예를 들어볼게. B가 이제 영에서 일 사이 값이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얘가 이였을 때 얘가 이분의 일이었단 말이야, 원래. 근데 그게 작아진 거야. 그럼 이분의 일보다 얘가 작아진 거야. 예를 들면 삼분의 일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삼분의 일이 되면 어떻게 돼? 삼분의 일이 되면 어떻게 돼? 얘가 더 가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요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죠. 이렇게. 맞니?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 상황이 되면 얘는 안쪽으로 들어오고 얘는 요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따라오지? 그러면 여기가 줄어들 거 아니야. 여기는 길어지고. 이해됐니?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똑같이 이거 늘어난 만큼 늘어나겠죠? 얘도 움직이니까, 그지? 그럼 첫 번째 디알이랑 씨큐랑 비교해야 돼. 그럼 디알이 커졌잖아. 근데 씨큐는 그대로죠. 디알이 커졌으니까 니은이 맞는 거죠. 이렇게 하시는 거야. 이해됐니? 디귿은 에이비 곱한 게 일보다 크대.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아까 A분의 일보다 커진 거죠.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가 늘어나고 여기가 줄어들죠. 그럼 여기도 줄어드는 거야. 그지? 그랬을 때 그럼 이제 R점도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오알의 길이랑 오큐의 길이랑, 그럼 얘가 더 길죠 뭐. 왜냐면 여기가 일인데 이 길이가 늘어났죠. 여기는 일인데 여기는 원래 그대로인데. 그럼 이 길이가 늘어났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 이렇게 그림으로 하시는 거예요. 음. 따라오시겠죠? 다음 십칠 번 갑니다.
십칠 번에 어, 에이비씨를 비교해야 되는데 삼분의 일의 에이제곱이 이에이가 되는 그런 A가 있고요. 삼분의 일의 비제곱이, 어, 아, 삼분의 일의 이비제곱이 B가 되는 그런 B가 있고 이분의 일의 이씨제곱이 C가 되는 그런 C가 있습니다. 이때 에이비씨의 계수관계인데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 어, 얘는 일단 잠깐 그대로 두고 얘를 갖다가 양변에 삼분의 일의 로그를 취할 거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자리만 바꿔서 써볼게. 자리만. 이렇게. 오케이. 얘도 이분의 일 C 할 거야. 이분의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도 자리만 바꿔서 써볼게. 자리만. 그러면 얘를 보고 이거랑 이거 사이의 교점이라고 봐도 되나요? A가? 맞니? 그럼 얘는 이거랑 이거 사이의 교점. 그러니까 얘가 지금 하나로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쟤를 그려서 이엑스 하나 그려놓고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얘는 얘랑 그리고 얘랑 비교하면 되니까 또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개 그려놓고 y는 이엑스 한 번에 그려서 왼쪽부터 에이비씨라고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큰 거 그 에이비씨 찍어가지고 보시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림 그린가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다 그릴 수 있겠죠? 음. 어, y는 삼분의 일의 x. 어, 얘하고 얘하고 y는 x 대칭되게 그려야 돼요. 그래서 삼분의 일의 x를 적당히 이렇게 그리면 얘는 아이고, 그리기 힘드네요. 예. 큰일 났네. 어떻게 그리죠? 잘 그려야 되는데 이거. 어, 이렇게. 어. 대칭적으로 보이십니까? 아, 그래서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이렇게 하죠. A랑. 아. 됐죠? 아, 괜찮다고 해주세요. 이분의 일 x는 얘는 삼 번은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렇게 내려가죠. 요렇게. 요렇게. 맞니? 요거보다 가팔라질 거 아니야. 그럼 적당히 그리면 돼. 이렇게. 이렇게. 삼 번. 그 다음 어떻게? y는 이엑스 그리면 돼. y는 이엑스 원점 지나면서 일 콤마 이쯤 지나겠죠. 이렇게. 일 콤마 일을 지나진 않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네요. 이렇게 A, B, C. 끝났죠. 그럼 A, B, C 순서가 이렇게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직선을 하나로 고정시켜 놓고 풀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 십칠 번. 그 다음에 다음 쪽 이십사 번.
오늘 들어도 이해 안 가는 건 수요일날 또 질문하세요. 이게 실제로 영상 보는 거랑 실제 푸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로그 이엑스인데 x가 영에서 일 사이예요. x가 영에서 일 사이면 에프엑스는 백 퍼센트 음수 아니에요? 그죠? 네. 그 정도는 캐치하셨을 거고. 그래서 뭘 풀어야 되냐면 로그 여기다 여섯 개. 로그 이의 가우스 가우스 에프엑스 분의 에프엑스예요. 얘도 가우스 이게 영이에요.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x의 값을 큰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해서 에이원, 에이십. 자, 그러면 이를 밑으로 한 얘가 영 나오려면 얘가 일이죠. 일. 맞지? 그러면 자, 차분하게 갑시다. 이게 일이야. 이게 일이려면 안에 있는 놈은 어디서 어디 사이예요? 안에 있는 놈은 일에서 이 사이 맞니? 그죠? 네, 에프엑스 음수죠. 그럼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지. 그럼 에프엑스가 넘어갈 때 부등호가 바뀌겠죠? 그럼 이렇게 써도 되나요? 이렇게? 이 가우스 에프엑스 이렇게 따라오시겠죠? 그럼 봐봐. 이제 남을 거야. 가우스 에프엑스가 첫 번째, 가우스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가우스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서 이렇게 하지. 가우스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영 사이 맞나요? 그지? 근데 가우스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돼? 이거지. 동시에 만족하는 게 뭐밖에 없니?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맞니? 그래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 근데 에프엑스가 누구야? 로그 이엑스잖아. 그럼 그때 x는 누구야? 이분의 일. 찾았다. 에이원이에요. 안 잘리나요? 안 잘린다. 두 번째, 마이너스 이일 때, 얘가 마이너스 이일 때. 그럼 마이너스 이란 얘기는 이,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 사이 맞니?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 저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죠. 뭐밖에 없어? 얘가 마이너스 이요. 그럼 x 얼마야? 사분의 일이야. 느낌 맞니? 그 다음 거 뭘 것 같아? 팔분의 일일 거잖아. 왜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분의 일. 그럼 열 번째는 천이십사분의 일. 끝났죠? 네. 실제 n으로 놓고 하셔도 별다를 거 없습니다. 뭐 그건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다음.
이십오 번 로그 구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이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a, 이게 오직 하나의 실근이래요. 그러면 이거 구 맞추려고 삼 제곱 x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할게요. 그럼 결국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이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랑 똑같은 거지. 근데 그 밑조건, 진수 조건을 써놔야 되잖아. 여기다 잠깐 계산하고 갈게요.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이 양수여야 되겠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양수여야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이보다 커야 되고 동시에 a보다는 커야 되죠. 그래서 a가 어딨냐에 따라서 이게 겹치는 범위가 좀 다를 거예요. 일단 저건 써놓고 가자. <clears throat> 얘를 풀어야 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죄송합니다. 글씨 깨끗하게 쓸게요. 플러스 a제곱 넘어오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팔 정도로 적당히 쓰겠습니다. 얘가 이 범위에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져요. 이거 대칭축 얼마야? 이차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마이너스 a죠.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어디 있냐에 따라 좀 달라요. 따라오셨죠? 그럼 봐봐. 뭔 소리냐면 여기 일단 빼박 이가 있잖아요. 여기 이랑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이 대칭축이 아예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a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a가 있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이보다 크거나 a보다 크거나 하면 이쪽만 신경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쪽만. 그럼 그래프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대칭축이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서 근이 하나 있으면 돼. 그럼 a 넣었을 때 음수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따라오지? 자, 그러면 얘기 나온 김에 첫 번째부터 하죠. 자, 만약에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보다도 왼쪽에 있을 때, 이런 경우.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a는 이쪽에 있으니까 요 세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a보다 크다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그래프는 현재 없는 거예요. 대칭축은 여기에 있지만, 미안합니다, 대칭축. 그러면 a보다 큰 쪽에서 실근이 하나 있으면 되니까 a 넣었을 때 음수면 되겠죠. a보다 큰 쪽에서 형성됩니다. 그래서 a 넣었을 때 음수면 게임 끝. 그러니까 얘는 지금 a가 이보다 큰 거죠. 자, 그럼 a 넣었을 때 음수면 돼요. a제곱 플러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팔이 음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팔이 음수니까 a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면 되나요?
그죠? 근데 이보다 크다며. 없는 거네, 이런 거는. 따라오죠? 네. 얘는 뭐 이보다 큰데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얘는 글렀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이건 지우고. 만약에 마이너스 a가 요 사이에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마이너스 a가 요 사이에 있어요. 그리고 이 사이에 있어. 즉 a 기준으로 하면 이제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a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럼 a는 뭐 서로 자리 바꿔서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뭐만 신경 쓰시면 되냐면, 만약에 요 사이에 뭐 a 이렇게 있으면 a보다 크고 뭐 마이너스 이 사이고 이보다 크니까 여기만 신경 쓰시면 돼요. 여기만 신경 쓰면 되나? 왜요? 그럼 대칭축이 적당히 이렇게 있으면 이 넣었을 때 음수기만 하면 되겠네. 그럼 이 오른쪽에서 근이 하나겠죠? 그럼 이 넣었을 때 음수면 돼요. 사 더하기 사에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팔이 음수기만 하면 되겠다. 넘어갑시다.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가 양수. 그러면 a가 이만 아니면 되는 거네요. 어, 얘가 영보다 크려면? 그럼 여기서 이만 빠지면 되겠지 뭐. 그래서 실제 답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여기 일단 첫 번째 하나 찾았네. 세 번째. 어, a가 아예, 저 마이너스 a가 아예 이보다도 큰 경우. 즉, 저 보시면 마이너스 a가 아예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럼 a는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그럼 봐봐. 잘 봐야 돼요. 일단 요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이보다 크다야. 근데 x가 a보다 크다지. 그래서 여기 범위가 살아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를 신경 써야 되지. 이해됐지? 여기랑 여기를 다 신경 써야 돼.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그럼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그래프가 근이, 대칭축이 여기 있으면 근이 무조건 여기서 하나 있고 여기서 하나 있는데 여기 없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고 여기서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근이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근이 하나 있고 여기선 근이 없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는 음수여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는 양수여야 돼요. 이걸 따져야 돼. 따라오죠? 그래서 먼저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 음수다라고 하겠습니다. 영, 이어도 되나요? 아, 이 넣었을 때 음수, 마이너스 a 넣었을 때 음수 둘 다 돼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 넣었을 때만 음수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a에서는 당연히 되니까. 자, 그럼 이 넣었을 때 음수, 이 넣었을 때 음수, 이 넣었을 때 음수 아까 하지 않았나? 여기 있잖아. 그럼 이 넣었을 때 음수면 a가 이만 아니면 되고, 아, 이거는 참고로 얘기하면 마이너스 뭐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죠. 음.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는 양수예요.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자.
얘는 양수예요. 영이어도 되겠죠. 그럼 넘어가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a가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죠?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죠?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데 마이너스 이래. 그럼 얘 안 되네. 결국 더하기 오 하는 거야. 따라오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따져줘야 돼요. 쉽지 않았죠? 경우에서 나누는 게 쉽진 않지. 이십팔 번 가볼게요. 이십팔 번 그냥 하나씩 노가다 하시면 돼요. 자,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로그 이의 오 더하기 로그 이와이가 이야. 순서상 엑스와이. 자연수 엑스와이. 그럼 이거 둘로 나누는 거죠. 첫 번째, 얘가 오보다 클 때, 두 번째, 오보다 작을 때, 오보다 클 때부터, 작을 때부터 하죠. 작을 때부터. 몇 개 안 되니까. 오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더하기 이렇게. 그러면 어, 다 넘어갈 거야, 다. 어차피 y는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럼 이 더하기 로그 이엑스 빼기 로그 이의 오. 그럼 저기가 어떻게 되니? <clears throat> 로그 이에 얘는 분모로 들어가고 얘는 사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되겠죠? 결국 y가 오분의 사엑스면 돼요. 근데 x가 오보다 작으니까 자연수니까 일, 이, 삼, 사 네 개만 넣어보시면 되죠. x가 일이면 뭐 있나요? 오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건 없죠. 이면은? 그럼 오분의 팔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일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 찾았다, 하나 이렇게. 삼이면 오분의 십이, 그럼 두 개 있죠? 일, 이 이렇게. 사면 사까지만 하면 되지. 오분의 십육, 세 개 있겠네. 이렇게 여섯 개. <clears throat> 오보다 클 때, x가 오 이상일 때, 오 이상일 때는 그냥 그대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것만 넘길게요. 그게 좀 편해서. 아닌가? 로그 이의 엑스와이가 얼마니? 이십인가요? 그래서 엑스와이가 이십이 하면 돼요. 그럼 x에 오 넣으면, x가 오면, 오면 이거 나눌까 그냥 이렇게? 이거 x분의 십. 그럼 사 이하니까 네 개 있네. 육이면 육, 삼, 십팔. 세 개. 칠이면 두 개. 이렇게. 팔이면 두 개. 어디까지 두 개야? 십까지 두 개죠. <clears throat> 십일부터 한 개죠.
어디까지 한 개예요? 이십까지 한 개지 뭐. 이십일부터 없고. 그럼 요게 십, 칠, 팔, 구, 여기 칠, 팔, 십오, 이십오, 육, 삼십일 이렇게. 됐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십구 번. 자, 대학 예산에서 시설 투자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증가시키기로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천십팔 년에 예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설 투자비가 있죠. 그냥 투자라고 쓸게요. 이게 사 퍼센트예요. 예산을 A, 투자를 B라고 치면 A분의 B가 이제 백분의 사 되는 거죠. 뭐. 사 퍼센트라니까. 근데 이 대학 예산은 매년 십이 퍼센트씩 증가시킨대. 그럼 A 곱하기 일 점 일이죠. 그거의 n제곱이죠. n년 후니까. 투자비는 이십 퍼센트니까 B 곱하기 일 점 이 n제곱이네. 그러면 n년 후에 어, 시설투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이거잖아요. 얘가 분모고 얘가 분자죠. 얘가 육 퍼센트 이상, 백분의 육 이상. 요걸 푸시면 되겠다. <clears throat> 따라갔죠? 여기다 백분의 사 넣고 넘기면 어떻게 되니? B 곱하기 일 점, 아이고. 그러니까 A분의 B에다가 백분의 사를 넣어서 옮긴 거예요. 이렇게 사분의 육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오네. 그 다음 로그 씌울까요? 로그 씌우면 n 로그 일 점인가요? n 로그 일 점 일이 맞나요? 로그 삼 빼기 로그 이 맞아요? 네. 다 대입하시는 거예요. n으로 묶어서 로그 일 점 이, 영 점 영칠구, 일 점 일이, 영 점 영사구. 뭔가 thank you인데요? 로그 삼, 영 점 사칠칠, 영 점 삼공일, 영 점 영삼 n이죠. 뭐. 영 점 일칠육일이요. 그럼 n은 삼분의 십칠 점 육일이니까 삼 오십오 점 얼마겠죠? 육 년이에요. 따라오십니까? 이렇게. 여기서부터 한번 끊었다 가겠습니다.